60대 초반에 식당을 운영하던 장 씨는 어느 날 갑자기 정상적으로 말을 못하고 팔다리에 편마비가 심각하게 발생하여 응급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정밀검사 결과 자발성 뇌출혈 질환이 진단되었고 응급으로 혈정 배액술 등의 수술 치료를 바로 진행해야 한다는 신경외과 전문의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평소에 당뇨병과 고혈압 등으로 10년 이상을 장기적으로 관리하며 관련 약물들을 복용하고 있던 상태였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단 및 체중 관리에 힘쓰라는 권고를 자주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약물에만 의지한 결과 이렇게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참고로 뇌출혈 위험인자에는 당뇨병, 고혈압, 비만, 흡연 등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기에 이러한 만성질환과 좋지 못한 습관을 지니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좀 더 깊이 있게 자신의 건강관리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경우 대부분에 발생하게 되는 뇌출혈 후유장애 문제는 당사자에게는 굉장히 비참하고 주변의 가족까지 힘들게 하는 것이 불보듯 뻔한 일이며, 실제로 저희가 실무적으로 접하는 너무나 많은 환자분들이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겨워하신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례자분의 경우 응급으로 수술이 이루어졌고 다행히 당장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으나 편마비 뇌출혈이라는 영구적인 후유장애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쪽의 팔과 다리가 마음대로 전혀 움직이지를 않았기에 관절들이 굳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고액의 재활센터를 정기적으로 다니며 1년 이상을 열심히 운동치료를 받아보았지만 편마비의 문제는 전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환자분의 배우자는 들어가는 치료비 등의 경제적 상황이 점점 악화되는 것에 부담을 느끼게 되었고, 치료 초기에 뇌출혈 보험금을 지급받은 이후 남편의 수발에 신경 쓰지 못했던 보험증권을 다시 살펴보게 됩니다. 주변의 설계사에게 물어보니 고도질병 후유장애에 2억 원이 가입되어 있으니 후유장애 진단서를 제출하면 지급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에 주치의에게 후유장애에 대해 상의하였고 장애지급률 55%가 평가되어 해당 서류를 보험사에 제출하였으나 고도후유장애에 해당되지 않기에 뇌출혈 보상이 불가하다는 안내를 받게 됩니다. 훗날 당시 보호자분은 몹시 당황스러웠다는 마음을 이야기하시며 한쪽의 팔과 다리를 완전히 쓰지 못하는데 어떻게 고도장애가 아닌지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았다고 당시의 억울함을 호소하시기도 하였습니다. 그러한 억울한 마음에 대해 해결할 정보들을 수소문하였고 그 와중에 저희 보상 읽어주는 여자 손해사정사를 알게 되어 깊이 있는 면담이 이루어지게 되었으며 이와 함께 우선적으로 주치의가 평가한 관계 서류와 환자분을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주치의가 평가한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한 장애 지급률은 밥 먹기, 목욕하기, 옷 입기, 대소변 보기 등의 각각의 생활동작의 범위 및 기능의 장애율을 합산하였기에 55%만 인정된 것이었고, 따라서 80% 이상이 인정되어야 적용되는 고도장애에 대해서는 부합되지 않는다는 보험사의 답변이 틀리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피보험자의 경우 편마비 뇌출혈이 발생하였고 한쪽 상하지에 완전 마비가 관찰되기에 후유장애 평가 방법을 달리한다면 80% 고도장애에 해당되리라 판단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환자분 등과 함께 주치의의 면담과 다른 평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의견 전달 후 각 관절에 대한 운동 평가를 기준으로 장애 감정이 다시 이루어졌고 장애율이 90%가 인정되어 최종적으로 뇌출혈 보상이 정당하게 이루어졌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사례의 뇌출혈 후유장애는 고액에 해당하기에 보험사에서 쉽게 인정하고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여기서 그 많은 내용을 영상으로 자세하게 언급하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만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옳고 그름을 따져 결국은 환자분들이 받아야 할 보험금과 권리 등을 공정하게 처리하고 마무리하였습니다. 만약 편마비 뇌출혈이 발생하였다면 당사자분들은 진단금만 생각하지 마시고 보험증권에 기재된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시고 사례자분처럼 엉뚱한 방향으로 뇌출혈 보상을 판단하지 마시기 바라며 우선은 전문가와 함께 좀 더 이익이 되는 방법을 찾아보심이 매우 중요한 대처 방안이라는 점을 조언드립니다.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오니 오랜 경력의 독립 손해사정사의 심도 있는 상담을 원하신다면 댓글창에 연결되어 있는 상담폼으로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